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제 주차장 설계를 하나 완성을 했는데 요거 도면을 제가 인터넷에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문의하신 내용 중에 주차장 설계에서 여기 가새 부분에 H빔을 어떻게 정확하게 연결을 시켰냐, 여기에 대한 문의가 있으셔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파일은 여기 그 carpentera.com 보시면요, 여기 요거 있죠? Parking lot plan이라고 해가지고 이 부분을 저희가 공개를 했고요. 가격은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그냥 바로 구매 절차 진행하시면 되고요. 영원이기 때문에 별도로 금액을 청구하지는 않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요, 이 가새 부분에 H빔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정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삐져나오거나 뭐 이렇게 어떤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이 없이 정확하게 됐고요. 3D 화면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맞물려져 있고요. 세 군데가 있죠. 하나, 둘, 셋. 그래서 두 군데의 주차장의 어떤 구획을 지정할 수 있는 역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새를 연결함으로 인해서 좀 더 이 구조물 자체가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버틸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가새를 하나 여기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하나 저희가 했던 방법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가새를 하나를 만들었고 여기 두 군데, 세 군데 추가로 두 개를 복사한 방식을 썼고요. 여기다가 한번 가새를 한번 넣으려고 그래요. 가장 쉬운 방법은 아마 위에 있는 가새를 그대로 복제해서 내리는 방법이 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이거 중에서 그냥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현 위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곤란하죠. 그래서 이제 복제 이동을 썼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참고로 undo하고요. 저희가 요거 작업을 할 때 여기 보이는 이제 handler가 있죠. 요거 중에서 요 가운데를 누르시게 되면은 위치를 그 X, Y, Z 방향 중에서 임의로 바뀌게 되니까 위에 있죠. 위에 색깔을 보시고요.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자기가 원하는 방향을 적으셔야 돼요. 적으시고 복제 이동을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됐고요. 요거 이제 줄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맨 끝에 그 마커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길이 변경 부분에서 적당하게 맞추시면 돼요. 정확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처음에는요. 길이 변경에서 대략적으로 네, 됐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이거 여기서 길이 변경이 아니라 끝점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게 위치가 좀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게 필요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길이 변경을 하시는 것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 다음의 문제는 이 부분의 마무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여기 수직이 돼야 되고 여기는 수평이 돼야 되거든요. 어떻게 변경하냐면은 이 마커 메뉴에서 바꾸는 기능은 없고요. 이게 이제 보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보 속성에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끝점 교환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요 부분과 요 부분을 바꾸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요. 요게 여기 이제 바닥 시작이 있고 어떨 때는 이게 바닥이고 시작이고 어떨 때는 위 다른 이게 지금 밑에서 위로 올라가냐 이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는 좀 다를 수 있겠죠. 지금은 아마 요게 그 윗부분 바닥이고 끝부분이 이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걸 기준으로 했을 때 돌린 작업자가 많이 돌리면 이게 바뀌겠죠. 좀 헷갈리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수직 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아마 지면에 수직으로 해놓고요. 밑에 거는 지면에 평이겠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바뀌어요. 다행히 맞네요. 혹시라도 이거 반대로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혹시라도 실수한 경우에는 요거 다시 할 필요는 없고요. 끝점 교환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그 위아래가 바뀌어버리는 현상이 벌어지니까 굳이 재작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끝점 교환이랑 한번 누르시면 돼요. 여기 살짝 체크돼 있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은 여기에 끝점 부분이 여기에 딱 맞춰줘야 되고 여긴 여기에 맞춰줘야 돼요. 이거 작업할 때는 가급적 이렇게 좀 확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위치 끝점 이동이 아니라 길이 변경을 하시면은 예, 상태에서 하시다 보면 여기 보면은 이제 보라색 면이 보여요. 예, 보라색 잘 보시면요. 이 보라색을 보시고 아, 여기에 들어가는구나 딱 하시면 돼요. 이렇게 됐고 잠깐만 여기서도 좀 너무 가까이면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길이 변경해서 이렇게 아이고 잠깐만요. 길이 변경해서 네, 잘못됐네요.
예, 지금 조금 이 부분이 좀 제가 봐도 이게 좀 아치라인에서 이 부분이 좀 개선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 한번 여기 이제 이런 게 정확하게 안 될 때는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3D 상황에서 viewport에 요걸 꺼 한번 잠시만요. 투시도 부분을 꺼버리면은 투상도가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이제 투영으로 바꿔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로 작업하시면은 좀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길이 변경해서 좀 내려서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길이 변경해서 이건 좀 앞으로 뺀 다음에 다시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요. 잠깐만요. Undo. 이렇게 닿네요. 이게 부분도 살짝 좀 여기 보면 이제 치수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정확하게 하는 방법은 치수로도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됐고요. 지금 상황에 만약에 치수로 정확히 한다 그럴 경우에는 이 벡터 부분에서 이거 좀 바꿔볼게요. 정확하게 됐는데 여기서 해도 되겠네. 길이 변경해서 예. 길이 변경해서 이렇게 여기 보시고 이렇게 하면 딱 맞는데, 자, 요게 이렇게 뺐다. 그럼 여기 중간에서 이쪽으로 평행으로 어떻게 얼마만큼 가야 되냐, 여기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치수 부분에서 정렬된 치수에서 여기에서 여기를 가야 되는데 이게 맞추기가 힘들죠. 여기서 평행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참조 기능에 보시면요, 함께 평행 기능이 있어요. 이걸 이용해 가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교차점이네. 여기까지 위치가 246이죠. 그러면은 빼고 길이 변경해서 246을 치시면은 이렇게 딱 맞춰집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더 요 기능 3D가 아니고 요 벡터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D 화면을 볼까요?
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요거를 2D에서 보시려면요, 평면에 보이겠죠? 이게 나왔고, 요 부분을 이동하면 되겠죠. 여기서 복제 이동이죠. 중간인데 하나 여기로 가야 되죠. 여기서 여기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것도 중간을 맞추기가 힘들죠. 그래서 여기 반분할점을 쓰면 될것 같아요. 여기서는 요거 반분할점, 이거와 이거, 여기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맞춰야 되는데 반분할점에서 이런 식으로 됐고요. 3D 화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요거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새를 정확하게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3D 보시려면 이제 이렇게 해도 가능하시고요. 다시 한번 요 데이터는 carpentera.com에 아마 그 carpentry도 있고 건축도인데 요 첫 번째 있죠? Parking lot. 여기서 parking이라고 검색을 해도 나올 것 같아요. Parking lot 이런 식으로요. 결과물 자체는 다운로드 파일은 아치라인 원본 파일이랑 스케치업으로 전환되기도 하고 FBX도 있습니다. 이거 다운로드 받아서 FBX로 뭐 혹은 스케치업 파일로 추가 작업, 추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